자, 봅니다. 어, 제목은 뭐라고 돼 있죠, 무경아?
근이 주어진 삼 차
오케이. 그러니까 근이 주어져 있다는 말이 이 문제의 핵심이고, 어, 근이 주어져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 어, 맞았어. 그래. 아, 예, 좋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되죠. 이게 있는데 한 근이 이래. 그러면 이거는 이 넣으면 영이다 하는 거잖아. 여기다 이를 넣으면 되죠, 그냥. 맞지? 팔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이는 얼마다? 빵이다. 이렇게 되겠죠. 돼? 그럼 A 값이 나올 거고, 됐어? 그럼 A가 얼마 나오냐면 마이너스 일이 나온다. 됐지? 그럼 이제 어? 이게 삼 차니까 민거나 근이 몇 개일까요? 두 개겠죠. 그럼 이제 근은 한 개 있으니까 두 개 구하러 갈 거라고. 자, 이미 조립제법 쓸 우리는 준비가 되어져 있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면 여기는 얼마 돼? 일이 되니까. 그렇죠. 이거 하시고 뭐로 하면 돼? 당연히 아니죠. 근으로 해야 되니까 뭐로 하면 돼? 뭐? 이로 하면 되지. 이로. 이가 근이라 했잖아. 그러니까 이로 하면 되지. 더 쉽죠. 그러니까 일이고 이고 짜잔! 끝났죠? 영이다. 됐지? 끝났고. 그러면 저 식은 어떻게 돼? 저 식은 x 빼기 이가 하나 있을 거고, 이거니까 이거죠? 영. 됐지? 여기서 두 개 뽑아야죠. 뭐 쓰면 돼? 그래, 그런 거 쓰면 되죠. 그냥. 근의 공식을 그냥 쓰면 된다. 별로 안 어렵죠? 근공 그냥 쓰면 되는 문제라서 뭐 앞에 했던 것보다는 훨씬 쉽다. 됐나요? 오케이.